안녕하세요. 김종갑의 경제부동산입니다. 더 좋은 방송을 하도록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부탁드립니다. 무주택 여러분 축하합니다. 수요일 국토부 장관 충격 발표. 국토부가 전세제도 폐지에 이어 집값 하락 유도라는 충격적인 발표를 내놓으면서 부동산이 발칵 뒤집혔습니다. 이미 주요 지표가 하락하는 상황에서 교보증권, 한국은행, IMF, 주산연, 건산연 등이 집값 폭락을 예측한 상황이라 충격이 큽니다. 강남 집값과 소형 아파트, 새 아파트 3대 요소가 추락한다는 것은 전형적인 대세 하락장의 특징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무주택자가 아파트를 골라잡는 세상이 돌아오는 것일까요? 유료 상담은 010-2626-6276, 제가 직접 매수 타이밍과 입지를 추천해드립니다. 지금 바로 전화 주십시오. 무주택 여러분 축하합니다. 수요일 국토부 장관 충격 발표. 자, 이 헬멧이 있는데 깨졌네요. 자, 이 부동산 아파트 쭉 보이죠? 자, 아파트가 이제 끝나는 시대가 돌아오는 걸까요? 먼저 부동산이 지금 대폭락할 신호들이 속속 나타나고 있습니다. 보시면 세 가지, 상당히 좋지 않은 신호인데 집값이 떨어지려면요, 세 가지가 떨어져야 돼요. 먼저 강남 아파트가 떨어져야 합니다. 우리나라 핵심 아파트가 떨어진다는 얘기는 집값 하락장이라는 거예요. 두 번째, 소형, 대형 말고 소형이 떨어진다면 이건 더 심각한 거죠. 마지막으로 세 번째, 새 아파트가 하락을 한다. 자, 이거는 이제 상승장에서 하락장으로 넘어왔다는 뜻인데, 물론 하락장에는 다 떨어져요. 그렇지만 특히 그나마 잘 버티는 것으로 유명한 이 세 가지가 추락한다? 먼저 대세 상승과 대세 하락의 선두주자는 강남 아파트예요. 서울 평균보다 강세지만 이미 하향세입니다. 그러다가 본격적 하락장에는 강남이 더 빠져버리죠. 실거래가가 떨어지고 있고요. 이게 전국적으로 지금 확대 중입니다. 소형 역시 선두주자죠. 대세 상승과 하락에. 올라갈 때 제일 먼저 뛰고 떨어질 때도 제일 먼저 떨어진다 이거죠. 자, 중대형 평형보다도 하락폭이 커요. 지금 실거래 하락률이 점점 심화되고 있습니다. 이게 소형에서 중대형으로 확산 추세예요. 새 아파트 역시 대세 하락과 대세 상승의 선두주자인데 가격 비싸가지고 구축보다 하락폭이 더 커지고 있어요. 실거래 하락률이 심화됩니다. 자, 이 신축이 구축 하락으로 확산되고 있는 모습, 이거 한번 보실래요? 매매가와 전세가 이 네 개의 과정을 겪어요. 자, 매매가가 떨어지고 전세가가 떨어지는 경우, 매매가 전세가가 보합인 경우 이렇게. 그리고 매매가는 올라가고 전세가는 보합, 또는 매매가는 보합인데 전세가가 올라가고, 바로 이런 모습. 마지막으로 매매가 상승, 전세가 상승, 이런 추세로 가는데 여기 보실래요? 1단계 매매가 전세가가 둘 다 떨어지면 이건 볼 것도 없이 장기 하락이죠. 보세요. 매매가 하락, 전세가 하락, 하락기, 급락기 흐름이에요. 이럴 때는 폭락할 수가 있죠. 예를 들자면 2009년부터 2013년까지 경기도나 인천, 지방은 2019년까지 10년간 바로 이 자세였어요. 그리고 최근으로만 본다면 2022년이 이 모습이었죠. 그러다가 2단계 매매가와 전세가가 횡보. 자, 보합이란 뜻이죠. 둘 다. 그럼 하락을 멈추고 뭔가 위로 튈지 밑으로 튈지는 모르겠지만 수평으로 가고 있습니다. 예를 들자면 2014, 15년이 바로 이 단계고요. 2023년이 바로 이 모습이었어요. 상반기 때는 하락, 하반기 때는 상승이었기 때문에 보합이죠. 자, 3단계는 이 자세가 나옵니다. 매매가는 그대로인데 전세가가 뛰어요. 또는 전세가는 그대로인데 매매가가 뛰거나. 자, 매매가 보합, 전세가 상승, 딱 그 모습이죠. 지금 현재 이 모습 보이고 있지 않나요? 바로 회복기 또는 상승기의 흐름인데 2016년에서 2018년 흐름이고요. 최근으로는 자, 올해는 이 모습을 보일 가능성이 커요. 그렇다고 매매가가 막 뛴다기보다도 자, 전세가가 꾸준하게 뛸 가능성이 큽니다. 마지막으로 4단계. 이제 본격적 상승은요, 내년이라고 보여져요. 내년. 자, 매매가 상승, 전세가 상승. 상승기, 폭등기 흐름. 2019년에서 20년, 21년까지 이 모습이 보였죠. 그리고 최근으로는 25년. 즉, 올해는 지역별로 차등은 있지만 전반적으로 하락하는 곳들이 좀 더 많고 하반기 때는 좀 올라가고 내년부터는 뛰지 않을까라고 예상은 하는데 이게 조건이 있습니다. 경제위기가 터지지 않아야 돼요. 경제위기가 터지면 3, 4년 지옥 코스트가 펼쳐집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이제 당첨되면 오늘은 이 얘기를 꼭 할게요. 자, 오늘 2시 후에 이걸 보고 계시는데 여러분들이 당첨만 되면 20억에서 50억 로또 한 푼 없이, 돈 한 푼 없이, 땡전 없이 가능합니다. 자, 당첨되면 20억 로또. 자, 강남 한복판의 무순위 청약. 물론 기본적인 돈 조금은 있어야겠지만 여기 한번 보실래요? DH 퍼스티어 아이파크. 자, 청약 과정, 청약 조건, 청약 경쟁률 봤더니 과정 21일 청약 4년 전 시세. 자, 29일 날 당첨자 발표예요. 그러니까 오늘 청약을 해야 돼요. 전용 34, 얘가 6.7억, 59, 얘는 13.2억, 132, 22.6억, 총 3가구인데 차익은 무려 26억에서 50억. 지금만 놓고 본다면 26억이지만 나중에 10년 후까지 본다면 거의 50억까지 최대 차익. 자, 청약 조건. 19세 이상 청약통장 무관, 신청자 실거주 의무도 없어요. 그러니까 19세 이상이면 누구나 그냥 청약통장하고 상관없으니까 다 넣을 수 있고, 자, 그리고 세대주가 아니고 세대원도 넣을 수 있어요. 곧바로 수익 실현. 전세가보다 집값 상승이 커가지고 돈 없이 갭투자, 입주할 때도요. 자, 만약 거의 다 뛰잖아요. 지금 이거 20억 이상 올라간다고 하니까 내 돈 하나도 없이 전세기구도 잡을 수 있다. 청약 경쟁률 DH 퍼스티어 아이파크는 개포 1단지를 재건축한 건데 35층 74개 동 무려 6,702가구죠. 전용이 34부터 170까지 아주 다양합니다. 흑석 차이가 82만 대 1이었어요. 얘 개포, 얘 DH 퍼스티어 아이파크는요 수백만 대 1, 아마 기록 생길 것 같은데요. 오늘 놀지 마시고 한번 넣어보세요. 자, 무주택 여러분 축하합니다. 이제 그거는 그거고, 제가 이제 드리고자 하는 말은 바로 이겁니다. 무주택 여러분 축하드립니다. 자, 서울 매물이 지금 8만 가구로 다시 늘어났고요. 한 달 새 또 증가했어요. 자, 거래량이 급감했는데 이번 달에는 좀 늘었죠. 1월 달에 왜 조금 늘었냐면 바로 이제 여러 가지 무슨 보금자리라든가 이런 마지막 저걸 잡으려고 하는 거죠. 로또 대출을. 거래량 급감. 아무튼 전반적으로는 1,000건대. 미분양 미계약이 지금 너무 많아요. 특히 지방, 고분양, 대출 부담, 매수 심리가 지금 아주 안 좋습니다. 매수 가격 지수는 계속 내려가고 있어요. 매수 가격 지수가 매매, 그 다음에 경매, 그리고 분양 세 가지. 정부 DSR, 사실상 대출 제한을 본격화, 뭐 스트레스 DSR, 엄청나게 스트레스 받네요. 진짜 스트레스 DSR. 막 거기에 가산금리까지 적용하면 실질적으로 부담이 커요. 부동산, 경제 지금 상당히 불안하지 않나요? 맨날 금융위기 터진다, 경제위기 터진다, IMF가 어쩌고 저쩌고, 건설사 금융권이 불안합니다. 이런 모든 상황들은 무주택자들에게는 분명 기회가 다가오고 있다. 자, 주택수별로 최선의 전략. 그렇다면 제 방송을 보시는 분들이 이제 무주택자만 보는 건 아니고 다주택, 1주택, 무주택인데 최선의 방법을 보자고요. 다주택. 다주택자는 놀지 마시고요. 집이 여러 개 있다고 자랑할 거 못 돼요. 이제는 그런 시대는 끝났고 갈아타기 좀 잘해서 다주택도 좋은 걸 몇 개 갖고 있는 게 좋아요. 뛰지도 않는 걸 여러 개 갖고 있으면 뭐합니까? 양적 주택 보유보다 똘똘한 두세 채가 훨씬 낫다는 거 잊지 마세요. 지금이 또는 지금부터 앞으로가 상황에 따라 좀 다르긴 하지만 갈아탈 기회예요. 오르지 않고 안 팔리는 부동산은 그냥 처리해버리세요. 이런 걸 왜 끌고 갑니까? 분양권을 오히려 활용하세요. 분양권은 주택수로도 안 들어가니까.
그리고 갈아타기라든가 또는 매도를 잘해야 다주택자는 정말 매수할 때 제대로 잡아서 돈을 벌 수가 있어요. 주택수가 많다고 해서 잘못된 건 아니에요. 근데 안 좋은 걸 많이 갖고 있는 게 문제죠. 1주택자는 역시 두 가지, 갈아타기 잘해야 돼요. 1주택자도. 두 번째는 추가 매입을 잘해야 합니다. 가만히 있으면 안 돼요. 돈이 있으면 그냥 은행에다가 무조건 붙박이로 묻어놓을 게 아니라 기회가 오면 이걸 해야 돼요. 상승장보다 조정장에 꼭 갈아타세요. 안 오르고 안 팔리는 부동산 갈아타세요. 일시적 2주택 이거 활용하세요. 물론 당장 활용하라는 게 아니라 지금이 확실하게 집값 이제 잡을 때냐 이때를 따져보면서. 그리고 자녀 활용도 하십시오. 평생 나는 돈이 없으니까 가난해, 집을 못 잡아, 이 생각을 갖지 마시고. 그리고 이제 앞으로는 영원히 집값 안 뛸 거야. 근데 그건 위험한 생각이에요. 다시 말하지만 영원히 안 뛰는 건 없습니다. 다만 차별화, 뛰는 것과 덜 뛰는 것과 뛰지 않는 것이 구분이 되는 거예요. 모든 것들이 다 뛰지 않는다, 이거는 위험한 생각이에요. 자, 이제 무주택자 제일 중요한 급매 청약. 자, 청약이 유리하면 좋은데 계속 청약 넣으세요. 뭐 급하게 막 잡으라고 안 할 테니까. 다만 별로 무주택인데도 청약이 뭐 60점대가 아니야. 그러면 급매 우선에 청약을 차선으로 하락장 급매를 노려봐야 이 말이에요. 자, 서울하고 상급지, 그 다음에 3기 신도시, 대단지 아파트만 주로 청약을 넣는 게 좋겠죠. 이분들이 잡아야 집값이 뜁니다. 이분들이 안 잡으면 집값 안 뛰어요. 2030 세대 부동산 핵심 주체 아닙니까? 2030이? 그 다음에 다주택자들. 예전에는 20대, 30대가 핵심이 아니었어요. 40대, 50대였어요. 근데 지금은 달라요. 20대, 30대가 부동산을 선도합니다. 물론 영끌도 많이 했다는 비판도 있지만 아주 초기, 이 초기 엄청나게 발달했어요. 다주택자들도 역시 괜히 다주택자가 아닙니다. 이 사람들도 부동산 거의 투자를 해가지고 돈을 많이 번 사람들이에요. 자, 매도보다 매입이 증가해야만이, 다주택자가 매입을 해야만이 집값이 뛴다. 법인도 마찬가지예요. 법인들이 진짜 법인을 세워서 그 해당 일은 안 하고 주택으로 투기를 많이 하죠. 아무튼 소액을 여러 채 잡는다는 특징이 있는데 법인이 매입한다 그러면 뛴다고 보시면 돼요. 외지인들 매입, 특히 외지인, 지방에 있는 분들이 서울 아파트를 매입한다? 그 순간 뛰는 거예요. 그 다음에 갭 투자가 늘어난다. 지금 서서히 늘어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전세가가 뛰고 있다 보니까, 매매가 전세가 이게 붙어가지고 전세가율이 높다 보니까, 전세가율 높을 때 활용. 부자들 매입, 무엇보다도 돈 많은 강남 사는 사람들이나 또는 임대주택 사업 이분들이 집을 더 확대시키면 집값은 오른다. 지금이 그럴 때인지 잘 판단하세요. 자, 이제 부동산 대세 하락과 상승, 이번 설날에 결판난다고 제가 얘기했는데, 자, 2월달 설날이네요. 설날이 끝났고 이제 이리 가느냐 이리 가느냐. 저번 주는 하락폭이 확대됐던 게 꺾였어요. 그러면 제 생각인데 일단 보합으로 가다가 눈치 보는 장세, 아마 선거까지는 가지 않을까. 예. 이 보합권에서 강보합이든 약보합이든 왔다 갔다 하다가 자, 이제 선거를 기점으로 확 달라질 겁니다. 그 부분은 또 제가 말씀을 드릴 거예요. 자, 이제 집값 폭락이 대세라고 지금 일반 기관들이나 전문가 유튜버들은 말을 합니다. 부동산 대박은 끝났다. 한국 집주인들 추락 위험, 외신 진단, 집값 폭락이 대세다. 자, 주요 지표 하락, 주요 기관이 또 폭락한다고 말하고 있고, 한국은행도 한술 더 뜨고 있죠. 먼저 매매, 실거래, 주간시세, 매도호가 지금 다 내려가고 있어요. 자, 거래량 급감, 매물 급증, 급매도 증가하고 있어요. 심리, 경매라든가 분양이라든가 매매 심리, 이게 지금 다 최악이에요. 그리고 주요 지표, 눈에 보이는 지표만이 아니라 기관들, 교보증권 뭐 폭락한다고 하죠. 50%까지, IMF 20%까지 폭락한다고, 우리나라 위험하다고 여러 번 하고, 주요 기관 뭐 주산연이라든가 건산연이라든가 뭐 이 정도 폭락은 예측한 건 아닌데 아무튼 1에서 3% 정도 집값 하락을 예견하고 있고요. 한국은행 집값 소득 대비 2015년 2배 이상 비싸다. 2020년까지 아마 2, 3년 정도 하락하지 않을까라고 예측을 했어요. 더군다나 대출 제한, 고금리가 상당 부분 유지하니까 문제다. 자, 부동산은 반드시 떨어질 가능성이 크다. 거품이 많고 가계부채가 심각하고 저출산 문제까지도 언급을 했습니다. 자, 이제 무주택자, 그렇다면 내가 무주택자다. 아까도 잠깐 언급했지만 매입을 할 거냐, 청약을 할 거냐, 바로 이 기로입니다. 다만 이건 금지사항을 하면 안 돼요. 오히려 무주택자들이 이 금지사항을 하게 되면 더 망합니다. 무조건 집이 있어라. 이제 동조 못해요. 예전에는 무조건 집이 있으면 몇 천이라도 뛰었는데 이제는 집 잘못 사면 팔리지도 않고 쪽박 찹니다. 오히려 무주택만도 못한, 평생 임대주택 사는 만도 못한, 그렇다고 평생 임대주택 살고 평생 무주택자가 되라는 건 아니지만, 그래서 금지사항 특히 유념하세요. 먼저 내가 매수를 할 거냐, 자, 아니면 청약할 거냐. 입지, 서울과 경기 지방의 핵심 입지, 핵심 입지 위주로 급매를 보면서 판단해야죠. 타이밍. 지금 내가 무조건 타이밍 아니라고 안 했어요. 지금부터 계속 관찰해야 합니다. 지금은 이제 보합으로 가고 있으니까. 지속적으로 흐름 보면서 판단. 자, 유형, 대단지 아파트. 투자는 가급적이면 갭 투자나 빚투자로, 자, 자기 돈 이상을 활용하는 게 좋고, 너무 무리하게 하지 않는 선에서. 자, 청약, 입지. 청약은요, 내가 만약 가점이 60점대, 제 개인적 판단은 가점으로 따지면 60점대 이상, 그 다음에 또는 특공, 이게 좀 좋은 조건. 자, 서울이라든가 3기 신도시 택지지구 분양가 보면서 대단지면 무조건 넣어야겠죠. 자, 청약 조건 좋을 때는 릴레이식으로 합니다. 근데 내가 가점도 안 좋고 그냥 청약 조건이 안 좋아. 나쁠 때는 너무 좋은데 청약만 하다가 계속 떨어지면 집값 뛸 때 망하잖아요. 그러니까 급매라든가 분양만이 답이 아니에요. 분양권도 있어요. 피를 좀 주고 사는 거, 또는 미분양도 있을 수 있죠. 이거를 판단하자. 자, 금지사항, 현금을 끝까지 가지고 가는 경우, 전세를 끝까지 사는 경우, 물가 뛰고 집값 뛰고 통화량 하기 때문에 폭망입니다. 비아파트 투자, 아파트도 아닌 토지라든가 상가라든가 오피스텔이라든가 빌라라든가 생활형 숙박시설이라든가 뭐 지식산업센터라든가, 얘들이 다 나쁘다는 건 아니에요. 좋은 것도 있어요. 다만 평균적으로 안 좋아요. 그 다음에 소액 분산, 막 주식 조금 했다가 땅 조금 샀다가 암호화폐 좀 했다가 금 했다가 달러 했다가 이런 사람들은 절대 돈 못 벌어요. 물론 전문적으로 여기 포트폴리오를 나눠서 하는 것과 여기 찔끔 저기 찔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하는 것은 천지차이입니다. 그래도 진짜 돈 버는 사람들은 여기저기 안 해요. 딱 목표를 한 가지나 두 가지만 잡지. 집값 전망이 팽팽하다. 일단 현재로서는 하락이 유리하게 가니까 제가 무주택 여러분 축하드립니다 한 거고요. 자, 그래도 이건 아시자고요. 자, 상승에 대비해라. 이 사람들은 지금이 바닥이다. 급매 매수 타이밍이다. 잘 봐봐라. 3월부터 떨어진 적이 있느냐. 실제로 22년 빼고는 봄에서 여름으로 갈 때 다 폭등했어요. 3, 4월 총선 끝나자마자 강보합 가고 초기 상승할 거다. 5월, 12월은 기준금리 이제 인하가 거의 확실한 상황에서 상승이 확대될 것이다. 그렇게 되면 24년, 25년은 대세 상승, 즉 3, 4년간 뛴다. 신고가 행진할 것이다. 금리, 대출, 정책, 해외, 주가, 경제 모든 것들이 상승이다. 하락에 대비해라. 자, 1, 2월 지금 흐름 보니까 마이너스로 전환된 게 이미 W자다. 하락 시작됐다. 고점 관망해라. 3, 4월 총선, 약보합 초기 하락. 자, 그 다음에 5월, 12월 DSR 대출 강화 하락 확대한다. 자, 오히려 어차피 금리 인하는 기정사실이었고 대출이 점점 확대된다면 나중에 집을 매수할 사람들이 확 줄어든다. 그래서 결국 지금 W자 하락이 24년, 25년까지 이어지면서 신저가를 기록할 가능성이 크다. 즉 작년 1월달, 2월달 그때 가격을 밑으로 떨어뜨릴 것이다. 자, 지금 아파트를 폭탄이 껴안고 있네요. 지금 상당히 위험한 요인들이 지뢰밭처럼 쫙 깔려있죠. 요즘 국내외 경제와 금융 환경이 좋지 않습니다. 부동산과 주식의 거품이 심한 상황에서 정부의 부동산 하락 노력이 얼마만큼 도움을 줄까요? 감사합니다.